자, 여러분, 오늘 제가 사용한 찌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찌는 어, 시마노사에서 출시한 찌인데 코어 제로피트 디브이씨라는 찌입니다. 어, 이 찌를 전에 얼마 전에 오시마에 가서 저도 처음 사용을 해봤는데 감도도 좋고 또 시인성도 좋고 너무 뭐 장점이 참 많은 찌입니다. 기능은 거의 고리찌하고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리찌하고 같은데 이게 부력을 조절할 수 있고, 어, 이게 가장 큰 뭐 틀린 점이죠. 이, 이, 이 찌의 아주 큰 장점이죠. 부력 조절. 이 찌가 이 파이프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 교체 타입입니다. 교체 타입이라 가지고 이 구멍으로, 이 선으로 뭐 줄을 빼고 넣고, 그리고 이, 이 파이프 안으로 줄을 통과시켜서 어, 찌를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바로 아주 편리합니다. 어,
한국에 없나요, 이게 지금?
한국에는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한국 조사님들 잘 안 쓰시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일본에서도 이 찌는 지금 프리미엄 붙어가지고 구입하기가 좀 힘듭니다. 제가 이 교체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 이 파이프를 왼쪽으로 돌리셔가지고 빼면 됩니다. 이렇게 빼고, 그리고 이 파이프 길이도 됩니다. 이게 길이 조절됩니다. 길이 조절도 이런 식으로 넣고 넣어서 오른쪽으로 돌리시면은 잠궈집니다. 이렇게 이게 끝입니다. 이 끝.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찌의 아주 큰 장점은 이 부력 조절이 된다는 겁니다. 이 부력 조절을 여기 일자 도라이버 같은 걸로 이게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지 포에서 지 파이브 정도의 부력을 부력으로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봉돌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왼쪽으로 돌리면은 이제 찌가 뜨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돌리면 찌가 가라앉게 되고, 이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이, 이, 저, 이 찌의 아주 큰 특징이죠. 예, 이 제가 오십에서 사용해 봤는데 음, 감도가 너무 좋습니다. 이 찌 감도가 어 이거 아주 아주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 가지고, 뭐 제가 추, 뭐, 그 뭐고 협찬 받은 건 아니지만은 <laughs> 다 제 돈으로 산 겁니다. <laughs> 그래서 한국에 계신 분들, 한국의 조사님들 혹시라도 이걸 뭐 구입할 수 있으면은 추천합니다. 이거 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돌리면서 이것도 같이 여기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에 예, 포함되어 있어서 뭐 하나만 들고 다니면 됩니다. 찌 뭐 일일이 다 들고 다닐 필요도 없고. 아주 이거는 라인은 일지의 라인은 제로 제로 쓰리 제로부터 어, 오비까지 오비까지 이 찌 라인이 나와 있습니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취향에 맞으시는 거, 저는 주로 제로 제로랑 뭐 비치를 자주 쓰기 때문에 두 개씩 사가지고 지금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로찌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부력을 높인 상태, 제일 위에 다 열었습니다. 제일 위에 열은 상태에서 물속에 넣어보겠습니다. 아마 위에 둥둥 뜰 겁니다. 오늘 처음 개봉하는 찌라서 한번 보십시오. 둥둥 위로 뜰 겁니다. 뜨죠? 자, 뜹니다. 다음은 중간으로 두 바퀴를 돌려가지고 중간으로 부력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한 중간쯤에 hovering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천천히 내려가죠. 자, hovering 한번 시켜볼까요? 조금 더 부력을 높여가지고. 자, 조금 더 부력을 높여봤습니다. 뜨네요. 조금 더 잠궈볼까요? 자, 조금 더 잠궜습니다. 거의 hovering이 되죠. 물속에서 뜹니다. 찌가. 수면은 뜨지도 않고 아예 잠기지도 않고 물속에서 지금 hovering을 하고 있습니다. 아, 천천히 뜨네요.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미세하게 부력 조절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뜨죠? 완전 잠그면은 투제로찌처럼 투제로찌 효과를, 효과가 나올 겁니다. 자, 너무 잠기죠? 투제로찌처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보십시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제로찌인데 완전 장, 잠근 상태입니다.
가라앉습니다. 그 투제로찌 같은 그런 부력을 가지게 됩니다. 자, 이상 이렇게 제로찌로 테스트를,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거 조여가면서, 조여가면서 부력을 조절해가면서 낚시, 낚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뭐 호불호가 갈리겠지만은 저는 되게 만족하고 사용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여러 개 구입을 했습니다. <laughs> 자, 올해 입질을 이제부터 입질을 사용해 가지고 고기 잡는 모습, 파이팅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